안녕하세요, 닥터 벤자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드름의 원인에 대해 말씀드렸죠. 오늘은 여드름이 왜 심해지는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복습하면 여드름의 원인은 세 가지죠. 각질, 피지, 세균. 먼저 각질부터 보겠습니다. 네, 건조하면 생겨요. 또 과도한 마찰을 받아도 생깁니다. 우리가 여드름을 치료할 때 피부를 벗겨내는 치료, 뭐 스케일링, 박피 이렇게 치료를 하고 세안하고 화장을 잘 지우고 이런 걸 강조하죠. 근데 이게 치료에 필요하긴 한데 역설적으로 피부 장벽을 손상시킵니다. 그럼 각질 덩어리가 생길 수가 있어요. 또 여드름도 더 생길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여드름 치료를 안 할 수도 없죠. 그러니까 모든 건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조건 세게 치료한다고 다 좋아지는 게 아니죠. 온갖 여드름 전용 화장품으로 매일 발라봐야 부작용으로 여드름이 더 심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피부관리는 적당히 해야 합니다. 여드름에서도 당연히 보습이 엄청 엄청 중요해요. 기름기가 많다고 안 바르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도 바르셔야 합니다. 문제 없는 기름 들어간 보습제를 쓰면 되겠죠. 보습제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은 피지죠. 사춘기에는 호르몬의 변화로 피지가 갑자기 많이 분비됩니다. 어렸을 때는 모공이 아주 작았겠죠. 그 작은 모공에 갑자기 피지가 쏟아져 나오면 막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춘기에 여드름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는 안 나고 스무 살 이후에 여드름이 시작되는 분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갑자기 호르몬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닐 겁니다. 애초에 피지 분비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피지와 비슷한 물질이 들어간다면 여드름이 생길 수 있겠죠? 여드름이 안 났던 사람은 모공이 늘어나 있지 않았을 거니까 더욱 쉽게 막힐 겁니다. 피지가 많이 나오는 남성들은 이미 모공이 많이 늘어나서 잘 막히지 않게 되니까 그런 남성들은 여드름 문제가 오히려 별로 없어요. 그런데 여드름이 안 났던 여성들은 더욱 쉽게 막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이십 대 여성에서 모공이 막히게 하는 원인이 뭘까요? 네, 화장품이죠. 화장품에 피지와 비슷한 기름이 많다면 여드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화장품 얘기는 할 얘기가 많으니까 다음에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균 문제. 지난 시간에 모공이 오래 막혀 있으면 세균이 증식한다고 했죠? 그 상태에서 여드름을 짜면 어떻게 될까요? 세균이 더 퍼지는 결과가 될 겁니다. 특히 곪은 여드름을 억지로 짜면 염증은 훨씬 심해지고 흉도 잘 생기겠죠. 여드름이 생기면 꼭 짜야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럼 병원에서는 여드름을 왜 짜느냐? 소독된 도구로 최대한 문제 안 되게 짜려고 애를 쓰죠, 병원에선. 물론 그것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고 일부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은 여드름 압출이 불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계십니다. 뭐 아직 어떤 게 낫다 결론이 난 상태는 아니고 환자분들의 압출 요구가 많아 압출을 시행하고 있기는 한데 중요한 것은 억지로 짜지는 않는다는 거죠. 집에서 억지로 짜면 당연히 염증이 심해지고 진짜 흉터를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집에서 짜는 행위는 흉터를 만들려고 작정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야기하다 보니까 할 얘기가 참 많은데 하나씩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드름과 화장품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까지 닥터 벤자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